밥 먹기 싫다고.
이렇게.
아퇴. 난 김치만 먹는다고.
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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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
국물이 없잖아. 난 김만 먹을 거야. 김. 김 주세요. 김.
네?
김 주세요. 김.
키앙.
없잖아. 김이. 김이 어딨어.
방금 먹었잖아.
때려. 난 김만 먹고 싶다고.
김.
김이 어딨어 여기 김이.
김이 있어.
싫어, 안 먹어.
그냥.
안 먹어.
<laughs>
야, 엄마 때리면 어떡해.
난 밥 안 먹는다고. 난 국물
먹을 거예요?
안 먹어요. 밥 안 먹어요.
밥도 안 먹고 국물만 먹을 거야?
국물만 먹을 거야.
응. 야,
아 싫어. 국물도 안 먹을래.
국물이야.
국물 안 먹어.
국물 먹어야지 뚱뚱해요.
싫어 싫어.
밥 먹으면 뚱뚱해요.
쑥쑥 커져요?
네.
밥 안 먹어요.
엄마, 밥 먹으면 또 톡해요.
똑똑해져요?
네.
안 먹어, 안 먹어.
먹어야 돼요.
너도 맨날 엄마한테 이렇게 하잖아. 너 앞으로 밥 잘 먹을 거야, 그럼? 엄마가 맨날 밥 열심히 하는데
소리가.
어.
너 맨날 나한테 이렇게 하잖아. 하면 안 되겠지?
하나 아니야. 하나 아니야.
밥 잘 먹어야겠지?
아, 예, 예, 예.
이제 밥 잘 먹을 거야?
예, 아니야. 아니야, 예. 아가씨 아니야.
아가씨?
아가씨 아니라고.
아까 전에 이모 커피 한 잔 뽑아드릴까요? 그랬지 너 자기 전에. 해봐.
커피 한 잔 빼줄 거 아니야.
뭐요?